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의 모든 내연기관의 디엔에이를 바꾸는 남자, 아스티즈 충남지사장 지연근입니다. 자, 오늘 여기 어디냐, 경남 함안에 있는 칠서면입니다. 자, 오늘 여기 방문한 이유가 여기 동양 티 백십, 백십 마력짜리 트랙터 우리 에코원 장착하러 방문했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는 예전에 어, 티 팔공삼, 팔공삼 그 팔십 마력짜리에 우리 에코원 장착하시고 잘 쓰셨었고요. 그거는 이제 아는 지인한테 에코원 장착되어 있는 채로 그냥 넘기셨다고 하시고요. 요번에 티 백십, 백십 마력짜리 트랙터를 새로 구입하셨는데요. 그동안에 팔십 마력짜리 써보고 너무 좋아서 이렇게 새 트랙터 구매하시자마자 또 우리 에코원 의뢰를 해 주셔서 고객님 댁 창고에 방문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확실하게 멋있게 효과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백 마력 이상 되는 트랙터가 왜 힘이 딸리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트랙터가 커질수록 작업기도 같이 커집니다. 그리고 이제 농가에서 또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욕심이 생깁니다. 왜냐, 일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 작업기를 더 큰 걸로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당연히 출력이 많이 딸리고 매연도 많이 이제 배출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그래서 우리 에코원을 장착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 붙어있는 작업기는 로터베이터인데요. 크기가 얼마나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로터베이터는 웅진에서 생산을 한 거고요. 자, 모델명은 더블유제이알 이삼오 에이치입니다. 이 미터 삼십오짜리네요. 이 더블유제이알이 웅진 로터베이터라는 뜻인 것 같고요. 자, 이 미터 삼십오짜리 모델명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자, 이렇게 로터베이터가 크다 보면은 아무리 백 마력짜리라고 해도 약간 출력이 딸리기 마련입니다. 여기서 약간 욕심을 더 부리게 되면 이 미터 오십짜리로 이렇게 채우고 다니시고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 와봤는데요. 와, 역시 새기계라 타이어도 아주 깨끗하고 트랙터도 흙 하나 안 묻어 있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새삥 트랙터가 되겠습니다. 자, 동양 티 백십 에코원 장착 다 마쳤습니다. 우리 고객님 지금 시동 걸고 악셀 한번 밟아보고 계시는데요.
이 트랙터가 아주 그냥 기름 먹는 하마라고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자, 오늘 비가 와서 일단은 작업 테스트는 진행을 못할 것 같습니다. 저리 고객님 트랙터 저쪽으로 주차하러 이렇게 쭉 가셨고요. 오늘도 또 잊지 않고 차, 우리 에코원을 찾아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랙터 주차했고요. 자, 여기는 함안 칠서면입니다. 자, 우리 장착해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립니다.